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마셔볼 음료수는요, 델몬트에서 나온 골드 플러스 오렌지 주스 1리터짜리 제품 되겠습니다. 보통 인터넷에서 한 2,000원 정도 판매되는데, 한번 대형마트 가시면 한 3,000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뭐 100% 되니까 그런 얘기가 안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뭐 설탕 같은 거 함유된 것 같고요. 멀티비타민 들어가 있고 유럽산 비타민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롯데 칠성음료에서 판매를 하는 제품 되겠고요. 자, 영양성분 어디 갔느냐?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자, 75, 뭐야, 1회 제공량당 당류가 14g, 200ml당. 꽤 높은 편이죠. 높은 편이고, 뭐 나트륨, 식이섬유, 칼슘, 비타민 등이 들어가 있고요. 재료 성분 볼까? 보시게 되면 오렌지 농축액, 오렌지 과즙이 100%, 여기까지는 좋은데 이제 뒤에다가 이제 뭐 칼슘도 넣고 이제 구연산 넣으면서 아마 여기 당류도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C, 합성 착향료, 장제 뭐 등등이 들어가 있네요. 물론 <clears throat> 그냥 오렌지 자체만도 좋긴 하겠지만 사람들이 별로 맛이 없어서 안 먹으니까 단맛이 아무래도 조금 더 하고 좀 시큼하잖아요. 그래서 저런 걸 첨가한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따라서, 야, 하늘만 보이는구나. 연서 일로 와봐. 주스 한 잔 먹으세요.
잠깐만요.
자, 돼 있는데, 자, 주스 색상이 아주 그 주황색, 그 너무 색상 낸 건 아니고 약간 좀 노리끼리한 그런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자, 병 이렇게 아까 보셨듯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열고 먹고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연서 일로 와, 빨리 와. 한 모금만 먹어봐봐.
잠깐만요. 잠깐만요.
좀 별로 달다는 생각은 안 들고요. 그냥 뭐 적당한 정도인 것 같은데, 이게 1리터니까 설탕이 아까 14g이었으니까 곱하기 5 하면 되죠. 20원 70g. <laughs> 설탕 70g 들어있으면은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인 것 같은데, 그냥 뭐 거의 무가당 제품들 보기 힘들 것 같은데.
나 이거 살 많이 쪄?
아니야, 조금만 먹어. 많이는 안 먹어도 되는데. 왜?
아.
너 가끔 오렌지 주스 먹고 싶다고 그러잖아.
응.
근데 별로 맛 없어? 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제 아이들이 좀 달짝지근한 거, 좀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저번에 초코우유 너무 엄청 다른 거.
예, 또 판매되는 업체들이 아무래도 당류나 그런 걸 안 넣을 수가 없겠죠. 예, 뭐 킨더조이 같은 것도 그렇고 아이들 설탕 그 단맛에 빠져 있어가지고 뭐 그런 건 어쩔 수 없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요. 근데 또 이런 거 드셔보시면 또 익숙해지기도 하니까, 뭐야, 뭐 직접 그 갈아 100% 원액 같은 거 좀 쓴맛이긴 하긴 하지만 그런 것도 드셔보시면 익숙해지고요. 몸에 많이 적응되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여기 안에 설탕이 70g 들어있다는 거 감안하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